Hi there, my name is Charles Lee. I'm an educational writer. 영어교육 전문가 저술가 Charles Lee입니다. 이 시간에는 삼 분만 배우면 바로 쓰는 영작 비법을 가지고 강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페이지 칠십팔, 칠십팔 페이지를 보면은 그 현재 완료가 나와 있어요. 현재 완료가 나와 있는데, 현재 완료를 보통의 그, 그 책들 보면은 많은 책들이 이렇게 적혀 있어요. 현재 완료는 어, 완료, 경험, 계속 뭐 이렇게 해가지고 구분해가지고 배우도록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제 그렇게 구분하는 것 자체는 음, 어떤 책을 보니까 뭐 그게 일본인이 했다고 뭐 적어놓은 책이 있는데 일본인이 하지 않았습니다. 그 원래 저자는 따로 있어요. 그때 일본인이 그 책의 저자의 동의도 받지 않고 또 그 책의 그 뭐 출처도 밝히지 않고 그냥 갖다 써버리는 거예요. 그 저작권 침해죠. 그렇죠? 한마디로 copyright infringement, 저작권 침해를 한 거예요. 근데 이제 그걸 모르는 한국인들은 누가 제일 처음에 했는지도 모르지만 그 책을 가다가 그대로 베껴가지고 한국 문법책 만들었어요. 그래서 지금도 문법책 보면은 현재 완료를 완료, 경험, 계속, 결과 뭐 이렇게 나눠가지고 그걸 또 시험에다 똑같이 내요. 시험에다가 <laughs> 이것은 결과의 용법입니까? 계속의 용법입니까? 그렇게 됩니다. 다른 사람 거 출처도 밝히지 않고 가져와가지고. 그런데 그렇게 공부를 해도 잘 모릅니다. 그렇게 공부를 해도 잘 모른다는 이유는 그렇게 해봤자 효과가 별로 없다는 이야기예요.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제 예를 제가 질문 한번 해볼게요. 나 아침밥 먹었어. 그러면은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나 아침밥 먹었어. 그러면은 다 그, 그런 것도 못해? 내가 영어, 영어를 아무리 못해도 그 정도는 그냥 눈 감고 한다. 어? 그것도 질문이라고 하나? 아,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서 그럼 한번 해보세요. 어. I ate breakfast. 맞았지? 이렇게 할 겁니다.
그러면 맞았습니까? 틀렸습니까? 하면은 아니요, 맞기나 맞았죠. 그렇지만은 모든 사람이 그렇게는 하지 않는다는 이야기예요. Native speaker인 경우는 그런 말을 전달할 때 적어도 두 가지 것 중에서 선택해서 적당한 것을 골라 쓴다는 얘기입니다. 두 가지 것? 뭔데? 그럼 내가 틀렸다는 이야기야? 틀리지는 않았는데 두 가지 것 중에서 한 가지만 쓰고 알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한 개는 뭐야? 한 개는 현재완료로 쓰는 방법입니다. 그럼 그거 아니 나는 아침밥 먹었어. 그게 과거 아니야? 과거기도 하지만은 현재완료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야, 현재완료 <clears throat> 내가 뭐 경험 계속 결과 그렇게 해가지고 시험도 잘 맞는데 그러면 내가 틀렸다는 이야기네. 한번 들어보세요. 맞지 않았습니다. 왜 맞지 않았냐? 우리말에 과거 또 현재완료 하는 것은 동사에 쌍시옷이 붙어 있어요. 쌍시옷. 쌍시옷 하면은 욕같이 들리는데 쌍시옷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먹었다, 잡았다, 씹었다, 마셨다. 쌍시옷이 전부 들어있잖아요. 이런 것은 과거를 표현하기도 하지만은 영어의 현재완료를 표현하기도 해요. 그래서 아까 같은 경우도 I ate breakfast 해도 되지만 I've eaten breakfast 이렇게도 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둘 중에서 사정에 맞게 골라 써야 되는데 사정에 맞는다는 이야기는 그게 과거의 표현이 부사가 있는지 그렇지 않으면 현재완료를 쓸 수 있는 표현을 같이 쓸 것인지 생각해서 골라서 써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오케이? 자, 그, 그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제, 어, 페이지 칠십팔 보면은 현재완료를 현, 뭐, 경험 계속 결과 그렇게 배울, 배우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틀리진 않았어요. 원래 저자가 그것을, 어, 이렇게, 어, 현재완료를 의미별로 나누는 건 정말로 의미가 있는 이야기예요. 그렇죠? 그렇게 의미를 나눠, 나눠본 사람이 없었으니까. 그런데 그것을 몰래 갖다 쓴, 출처도 밝히지 않고 갖다 쓴 일본 사람이나 또 그것을 갖다가 또 어, 출처도 밝히지 않고 출처를 밝힐 수 없었겠죠. 갖다 쓴 그런 책이나 똑같이 그 공부를, 공부를 해도 그 간단한 것도 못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어떤 사람은 이런 사람도 있어요. 제가 이제 그 현재완료 그것이 일본 사람이 쓴 게 아니다 그랬더니 이 사람은 그것을 자기 책에다 적고 싶었던 거예요. 그 모든 사람이 그걸 어, 일본 사람이 적었다 또는 뭐 한국 사람이 그걸 쓰지 않았다고 이야기를 하니까, 아, 그, 그 뭐야, 다른 사람한테는 어필하는 그 내용이 있잖아요. 적고 싶은데 원 저자가 누군지를 모르니까 한, 한 외국인이 그렇게 말했다고 자기 책에 그렇게 적었어요. 한 외국인이 그렇게 이야기했다고. 세상에 책에 그렇게 출처를 밝힐 때 한 외국인이 그렇게 말했다고 적는 책, 나는 그 책 처음 봤습니다. 그 책 처음 봤어요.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 것까지 카피를 해가지고 씁니까? 그런 것까지. 사람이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응? 그런 말까지 카피해가지고 자기 책에다 집어넣어가지고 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책 없어졌지만. 그건 중요한 게 아니고, 자, 칠십팔 페이지 보세요. 그래서 이제 현재완료를 이제 구분할 때, 그래서 어떻게 해서 고, 공부를 하는 게 좋느냐. 그래서 이제 현재완료는 에이비씨로 나눠서 이렇게 가르치는 게 효과적이에요. 어떻게 하느냐. 우리말에 쌍시옷이 들어가는 것은 현재완료로 쓸 수 있다. 물론 확실한 과거를 나타내는 부사가 들어있으면은 과거로 써야죠. 그렇지 않은 경우는 현재완료로 쓸 수 있다는 경우죠. 그래서 쌍시옷. 그래서 이제 그 염이 나와 있어요. 걸었다, 주었다, 샀다는 과거로도 쓸 수 있지만은 현재완료로 쓸 수 있다는 얘기죠. 일단 B번 보세요. B번. 뭐뭐 하고 있다. 뭐뭐 동안 뭐뭐 하고 있다. 뭐뭐부터 뭐뭐 하고 있다. 또 C번은 뭐뭐 한 척 있다. 이렇게 세 가지 경우는 현재완료로 쓴다. 또는 쓸 수 있다. 이런 말입니다. 그 자세한 설명은 다음 시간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See you later. Bye.